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고빵입니다. 지금 시간은 6시 50분입니다. 일어난 건 좀 일찍 일어났는데 큰일을 보고 운동을 나와야 되니까 일 보느라고 좀 시간이 지체됐습니다. 여기는 여행 온 곳입니다. 오늘은 월요일인데 스플라스 리솜 충남 예산 쪽에 지금 와 있고, 어제 와서 이것저것 맛있게 먹고 푹 잤습니다. 오늘은 아침 조깅하고 이따 아이들 일어날 때 맞춰 들어가서 워터파크에서 오늘은 놀려고 합니다. 8시까지밖에 시간이 없어서 얼추 1시간 정도 저에게 여유 시간이 주어져서 여기 동네에 달릴만한 데가 없더라고요. 물어도 보고 찾아도 봤는데 숙소 근처는 아예 없고 일반 도로 좀 좋진 않지만 그냥 천천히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달리고 놀면서 즐기겠습니다. 춥기 때문에 지금 옷은 아래는 바지 기모 있는 거 입었고 위에 상의는 반팔 티셔츠 입고 기모 티셔츠 입고 그리고 지금 점퍼 같은 거 하나 입고 나왔습니다. 장갑도 꼈고 어디로 갈지 저도 여기 길을 모르지만 그냥 막 가보겠습니다. 길을 몰라. 그 달리는 러닝 코스나 이런 데가 없어요. 동네에 이거저거 찾으면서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화이팅! 봐봐, 이거 봐. 가로등도 없어. 깜깜해. 달이 엄청 밝아. 근데 보름달 떴습니다. 보름달. 좀 밝아지면 이야기하겠습니다. 가로등도 없어서 깜깜해. 보이지도 않아. 어디로 가는 건가? 길은 모르겠는데 일직선 도로가 나왔어요. 좀 그래도 달릴만한 인도가 나와서 달리고 있고. 충의사? 충의사는 뭐지? 이제 조금 해가 뜨고 있어. 원래 새벽 5시 반이나 5시에 나오려고 했는데 여기가 가로등도 없고 씨 너무 깜깜한 데가 많더라고요. 위험해가지고. 근데 해 떠! <laughs> 해 뜹니다. 좋다. 계속 이대로 쭉 가보겠습니다. 어? 윤봉길 기념관도 있네? 윤봉길 기념관인가봐요? 국립박물관, 윤봉길 의사 기념관. 달 엄청 예쁘죠? 엄청 커. 일로 쭉 그냥 갔다가 이따 돌아가는 길에 어제 저녁에는 메타세콰이어 길이 여기 유명한데 되게 예쁘게 불 켜놓더니 불을 다 꺼놨어. 해 뜨면 거기 한번 살짝 들렸다가 놀고 가겠습니다. 화이팅! 분교인가? 학교인가? 시랑 초등학교. 아, 시랑 초등학교. 조그만 학교다. 들어가도 되나? 우와, 시골의 학교네요. <laughs> 시골 학교 운동장 한번 달려올까? 우와, 여기 엄청 좋네. 트랙이 있네, 트랙이. 가운데는 잔디고. 우와, 트랙이 있네? <laughs> 여기 지금 얼추 3km 왔더니 이런 곳이 나타나서 여기서 뺑뺑뺑뺑 몇 바퀴 돌고 또 앞으로 정처 없이 또 가볼게요. 근데 달리고 있는데 계속 느낀 건데 그림이다 이거. 산에 걸린 보름달 봐요. 그림. 저 그림도 좋고 뒤에 해가 떠오르는 저 그림도 좋고. 토요일날 병원을 갔는데 제가 이제 그 전주는 건강검진 했거든요. 건강검진 한 결과는 아직은 안 나왔는데 건강검진에서 <laughs> 달리기 한 지 얼추 1년 좀 넘었죠? 1년 딱 됐죠, 얼추. 처음으로 정상 체중을 찍어봤어요. 그거 허리 둘레 잴 때 힘주잖아요. 배 집어넣으려고. 그런 거 하지 않고 그냥 쟀는데 거의 정상 수치가 나온 것 같아요. 인바디도 처음 해봤는데 아직은 체질량 지수? 그건 조금 정상인 것 같은데 22% 나오거든요. 더 조금 줄여야 될 것 같긴 하고, 좋은 건 체중이 정상이다 라는 겁니다. <laughs> 그래서 기분 좋게 일주일 정도 후에 제가 지병 때문에 정기적으로 3개월마다 피검사하고 소변검사를 합니다. 일주일 남았으니까 괜찮겠지 하고, 술은 당연히 안 먹었고 하는 운동은 고강도 운동 쪽으로 하면 혹시라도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지금도 6분 40초대로 천천히 조깅하는데 좀 매일 뛰었거든요. 그 가기 전날은 안 뛰고 기대가 좀 컸나봐. 당연히 좋아졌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단백뇨의 수치가 올라갔어요. 고지혈증의 수치도 올라갔더라고. 저는 이제 신장, 콩팥 쪽이 안 좋아서 일단은 정기적으로 검사하는 상황이라 이제 몸으로 테스트를 계속 할 수는 없잖아요. 안 좋아지면 신장은 회복되는 장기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먹었던 것도 치료제라기보다는 혈압약 쪽인데 신장을 보호하는 기능이 있는 약이 있다고 해서 그거 같이 먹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다시 복용하자고 하셔서 <laughs> 병원에서 진짜 얼마나 오래 앉아 있었는지 모르겠다. 진료 다 끝나고 왜 단백뇨 수치가 올라가고 운동을 고강도로 해서 그런가? 뭐 저는 고강도 아니라고 하지만 몸이 고강도라고 느낄 수도 있잖아. 그런가? 술도 안 먹었는데 뭐 이틀 전 하고 그날 아침에, 점심에 순댓국을 좀 먹긴 했는데 씨. 그래서 다시 놓고 하고 들어가서 물어보니까 운동도 하고 이런 거 먹어서 그런데 일시적인 거 아닐까 여쭤봤더니 정답은 아닐 수 있는데 유전적, 체질적으로 그럴 수도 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먹는 식습관이 단 한 번에 개선되진 않을 거고 관리가 집중적으로 필요한 단계인 것 같긴 하다, 그런 생각이 되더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셔서 지금 다시 약을 먹고 있습니다. 몇 년 동안 먹었던 약을 그래도 6개월 정도 중단하게 해준 게 이 달리기 때문인데 <laughs> 괜찮아요? 예전에 건강검진할 때 의사분이 검진하는 과정에서 저한테 했던 말을 잊을 수가 없어. 진료보러 들어갔는데 다른 말을 하지 않고 저를 빤히 쳐다보더니 단 한마디 남겼습니다. 그러다 죽습니다. 다른 말도 아니고 씨, 가자마자 빤히 쳐다보고 그러다 죽는다고. 왜 그러냐면 간 때문에도 간염이 와서 입원 한번 했었고, 그 뭐 지병이나 이런 건 아니고 간염이 올 수 있잖아요. A형 간염이었는데 아무튼 그것 때문에 한번 입원했었고, 그 후에 뭘 잘못 먹었는지 열이 계속 올라. 나 감기인 줄 알았지. 약을 먹어도 호전이 안 돼. 나중에 봤더니 신장, 콩팥에 수치가 엄청 올라간 거야. 그래서 간 때문에 입원하고 콩팥 때문에도 입원하고, 그리고 예나 태어날 때쯤 였던 것 같은데 스트레스가 많아서 그렇겠지, 심장 쪽이 뭉쳐지듯이 확 아픈 거예요. 심장내과도 가고 달리지도 않는 저에게, 그 영화에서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런닝머신에서 막 호흡기 쓰고 이렇게 붙여놓고 달리기 시키는 거지. 심장에 대해서 이것저것 검사했는데 뭐가 안 나와. 근데 일상생활 할 때 심장 쪽이 쥐어짜면서 순간적으로 숨쉬기도 어려울 정도로 힘들 그런 상태가 됐었거든요. 응급약을 갖고 다녔어요. 혹시 제가 쓰러지면 약을 혓바닥 밑에 놓고 하면 혈류가 급속도로 증가해서 그거를 갖고 다녔었는데, 그때 했던 이야기는 매일 운동해야 되고 먹는 거 조절하고 저염식 해야 된다. 그때부터도 이야기 나왔던 건데 지키지 않고 있고 해보지 않았었습니다. 아이고 미안하다. 미안해. 쉬는데 방해해서. 이제 학교에서 그만 뛰고 해가 떠가지고 옆에 개천 옆에 이런 뚝방길? 그냥 길 정처 없이 달리고 있습니다. 길이 없구나. 길이 없어. 다시 가. 길이 없어. 반대편에 있는 것 같은데? 강아지한테 또 미안하네. <laughs> 미안하다. 미안해. <laughs> 여긴 제대로 된 길이다. 일리 가보자. 아무튼 그래서 저는 평생 달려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욕심도 생겨서 뭐 또 기록을 위해서 달릴 수 있는데, 제가 달려야 되는 궁극적인 이유는 아프지 않으려고, 아픔이 더 진전되지 않으려고, 그리고 오래 살고 싶어서 건강하게 저는 달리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이거를 달리는 걸 정말 너무 싫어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 달리기를 시작했고, 이제 1년 되니까 처음에 한 달, 두 달, 세 달 때는 아, 이거 왜 뛰고 있지? 대회 나가서도 솔직히 상반기에 풀코스 뛰고 했지만 너무 힘들어. 이거 왜 뛰냐고 계속 저한테 질문을 다시 했는데, 그런 질문을 하지 않고 또 달리러 나갈까? 근데 페이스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좀 빨리 뛰어볼까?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 외에는 전부 다 조깅. 트레드밀에서 뛸 때도 이어폰 끼고 드라마 하나 틀어놓고 천천히 뛰어. 그렇게 뛰다 보면 시간 금방 가더라고. 지금같이 이럴 때도 음악 들으면서 그냥 여행 와서도 언제 이런 데 달려보겠어. 도로가 아니지, 이 길이 꼬불꼬불해서 장난 아니네. 빨리 달릴 수도 없어. 이런데 언제 달려보겠어요. 어렸을 때 저런 개천 들어가면 물고기 잡는다고 족대 갔다가 엄청 했는데. <laughs> 아무튼 이렇게 트레드밀에서 아무튼 조깅하면서 드라마 보거나 이렇게 동네나 어디 달리면서 노는 거죠 뭐. 이렇게 놀고 그러면 관리가 되니까. 선생님한테 달리기를 해서 수치가 올라갔을까요? 물어봤더니 달리기를 안 했으면 더 안 좋아졌겠죠 이러더라고요. 저는 달리는 이유가 건강입니다. 건강은 좋아지고 싶은 것도 있고 지키고 싶은 것도 있고, 그러다 보면 욕심을 좀 갖는 거고, 근데 본질적으로는 제가 관리하지 않으면 심각해질 수 있는 지병이 있기 때문에 운동은 필수입니다. 두 번째는 원래 했을 때가 다이어트 목적으로 달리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반대야. 달리려고 살을 빼야 돼. 빨리 달리기 위해서 살을 빼야 되는데 그렇게 좀 바뀌었고, 세 번째는 삶이 조금 바뀐 것 같습니다. 긍정적으로 웃음도 많아졌고 미소도 밝아졌고, 그리고 살 많이 쪘을 때 얼굴이 <laughs> 너무 못생겼더라고. 저도 나름 어렸을 때 아이돌 준비한다고 세상에 춤도 추고 노래도 하고 대회도 나가고, 나름 그 시절에 다음 팬카페에 7개가 있었다고요? 얼굴이 썩은 거지. <laughs> 얼굴이 썩다 못해. 어느 순간 제가 거울을 제 자신의 모습을 보는데 제가 키가 170이 안 되는데 85가 다 됐었거든요. 진짜 얼굴이 썩었어. 너무 못생겼고 푸석푸석하고 너무 이상하더라고 내 모습이. 근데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 아직도 뭐 그렇게 나이스한 건 아니지만 그렇게 형편없는 정도는 아니라고. <laughs> 과거보다 나아졌다는 거죠. 제가 잘생겼다는 건 아닙니다. <laughs> 여기는 어디지? 뭐 동상이 있고 건물이 있는데 한번 가보자. 길이 막힐 수도 있는데 막혔으면 돌아가면 되지 뭐. 들어가도 되나? 공짜인가? 문 열려있을까? 열려있을까 모르겠어. 예산 윤봉길 의사분이 있던 곳인가 보구나.
아까 저쪽에 기념관이 저쪽에 있었는데 여기 있네? 초가집이다. 직접 사셨던 데인가? 신기하다. 와, 진짜 옛날 집입니다. 신기한데 정신이 하나도 없죠? 저도 무슨 말을 하는지 몰라. 그냥 노는 거지 뭐 이렇게. <laughs> 뭐 이상한 길이 하나 있네? 나 숙소 찾아갈 수 있겠지? <laughs> 숙소 찾아갈 수 있겠지? <laughs> 길 잊어버린 것 같은데? 몰라. 여기 갔다가 모르면 내비 키고 가지 뭐. 아이씨. <laughs> 가자 가자. 저는 이제 쭉 달려가서 메타세콰이어 여기 가가지고 구경하고 가겠습니다. <laughs> 좋다. 아침에 해 뜰 때 달리는 이 순간이 너무 좋습니다. 저녁에 달리는 것도 좋지만 아침에 달려보세요. 춥지만 일단 나오면 추워서 달리게 돼. 그러니까 고민하지 말고 문 밖으로 나와봐요. 나오면 달리게 돼 있어요. 추워서 달립니다. <laughs> 전 또 달려가겠습니다. 예산 메타세콰이어길입니다. 나무들이 근데 애기다. 이게 꽃이 수국처럼 돼 있거든요. 어제 밤에 지나가다 봤더니 여기 불 나오더라고요. 반짝반짝하게 예쁘더라고. 조명도 저렇게 해놔서 여기가 진짜 사진 찍기 딱 좋을 것 같은데 나무들이 애기야. 나무들이 애기야. <laughs> 그래도 달리니까 좋다 이런데. <laughs> 저기가 숙소입니다. 숙소로 이제 가서 아이들하고 밥 먹고 9시부터 워터파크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워터파크 가서 마감할 때까지 있겠지 여러분들? <laughs> 폐장할 때까지 아무튼 있겠습니다. 겨울인데 온천수가 나온다고 해서 물이 김이 폴폴 나더라고. <laughs> 가서 재밌게 온천욕 하면서 아이들하고 즐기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무리하지 마시고 아프지 않게 달리시고 달리기로 인해서 여러분의 삶이 건강이 조금은 나아지길 바랍니다. 24년 마무리 잘하고 25년도 힘내봅시다. 저도 열심히 할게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갑니다. 아유.